독해의도에서 지텔프 치트키를 들으시면 됩니다. 영어 노베이스인 저도 일주일 만에 경찰 영어 43점을 넘기고 경찰 영어 인증을 합격했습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10만 이상의 패키지는 전혀 필요 없습니다. 그냥 독해의도에서 파는 5,000원짜리 파일과 유튜브 영상을 보면 다 합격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저도 합격했습니다. 처음에는 좀 사기처럼 느껴지는 방법으로 문제를 풀어서 좀 의심이 들었는데 해보면 말 그대로 치트키임을 알게 됩니다. 딴 길로 가지 마시고 이 길로 가시면 가장 싸고 빨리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좋은 강의를 올려주신 선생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